엊그제 매입한 뉴쏘렌토 R 차량이고요. 자, 차량 흰색 차량의 외관 상태, 1인 신조 차량이라서 뭐 타이어 상태라든지 뭐 실내 상태, TLX 스페셜 모델이라서 옵션이 통풍 시트부터 버튼 시동, 하이패스 다 있습니다. 근데 실내가 너무 상태가 너무 깨끗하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누유 지금 성능 점검 받았는데 누유 전혀 없는 차량으로 판명되었고요. 엔진 소리 너무 좋죠. 외관 상태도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닫혀있네. 외관 상태도 외관 상태지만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실내 상태가 너무 깨끗한 차량이라서 제가 매입을 했고 수출을 안 보내고 중고차 매입을 해서 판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키 두 개 모두 주셨고 1인 신조 차량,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제 시운전도 한번 해보고 성능도 받아보고 차 상태가 어떤지, 요걸 제가 왜 수출을 안 보내고 매입을 했는지, 흰색의 1인 신조 차량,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요. 누유가 없습니다. 오일팬 교환까지 다 하신 차량, 완벽한 차량이라 제가 매입을 했습니다. 수출 보내기 너무 아깝잖아요. 매입을 했으니까 제가 시운전부터 해서 이제 한번 제가 쭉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쏘렌토 R, 뉴 쏘렌토 R 2013년식 차량 21만 킬로 타셨는데 키로수가 조금 있으시긴 한데요. 이게 지금 TLX 스페셜 모델이고요. 자, 하체 링크 살 때 소리 안 나고요. 요게 1인 신조로만 사용하신 차량입니다. 이게 성남에서 그 경기도 남양주시 마석까지 출퇴근 하신 차량이라 키로수가 장거리 출퇴근이 많으셨던 차량입니다. 지금 제가 이거 현장에서 왜 수출을 안 보내고 매입을 했냐면 차량 엔진 상태하고 미션 상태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매입을 했는데 <clears throat> 역시 제가 시운전 하고 있는데 와, 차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키로수 짧고 뭐 이런 차 관리 안 된 차보다는 관리가 엄청 잘 돼 있는 1인 신조 차량이고 뭐 손볼 거 전혀 없는 차량.
버튼 시동부터 해서 통풍 시트, 그 다음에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썬루프 빠진 풀옵션입니다. 이런 차량 키 2개, 키도 2개 다 있습니다. 키 2개 다 있고요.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1인 신조 차량 같은 경우는 구매를 하셔도 후회가 절대 없으시고, 제가 키로수가 많은 차량도 가끔 올리는데, 이걸 왜 올리냐면 키로수가 많은 차량인데 상태가 괜찮은 차량만 제가 따로 쏙쏙 뽑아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쪽에서 제가 제 유튜브에 주행거리가 많은데 이 차가 왜 올라왔지 하면은 상태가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시운전 상태, 엔진, 미션 너무 좋고요. 이거 지금 <clears throat> 엔진 소리 제가 좀 이따 들려드릴 건데, 엔진 상태도 굉장히 조용하고 미션 상태 전혀 이상 없는 차량. 자, 특히 실내가 엄청 깨끗합니다. 자, 요런 주행거리에 비해서 요런 디테일 너무 좋다는 얘기 한번 보세요. 하나 뭐 닳아서 그렇게 된 부분 전혀 없습니다. 차 상태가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던 차량, 관리가 너무 잘 돼 있다라는 거를 한눈에 알 수 있을 정도의 퀄리티입니다. 에어백도 커튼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까지 다 있고요. 완전 풀옵션 차량. 여기 NDPS 소리 전혀 없고 하체 잡소리 전혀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차잡스에서 요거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흰색의 뉴 쏘렌토 차량은 약간 디자인 자체가 아직도 먹어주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해서 손님들께서 <clears throat> 600만원대에 만나볼 수 있는 초저렴한 SUV 디젤 차량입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잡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엔카 성능 보증이 가능한 팀 성능장에서 성능 점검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체 쪽에 누유는 없고요. 이제 외부 사고 유무 판단하고 계십니다. 네, 성능 점검 결과 완전 무사고 차량, 하체 누유도 없는 21만 킬로인데 하체 누유 없는 차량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 손님께서 제가 매입하는데 <clears throat> 하체 누유 수리, 오일팬 수리 하셨고 수리를 여러 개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관리 상태도 워낙 좋고 엔진 미션 상태도 너무 좋아서 성능장에서도 오, 키로수 대비해서 상태가 너무 좋다고 말씀해 주실 정도로 좋은 차량입니다. 자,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만족하고요. 제가 이제 판매 상품화 잘 해가지고 판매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